파이팅 유하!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 할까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 나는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딴 얘기 시작했어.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한 번도 못했던 말 센 말을 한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할 줄은 나 몰랐던 말 좋은 거는요 오빠가 어떡해. 김유하 유아 유아
아,
하지 말아요. 이런 나를 보고 그런 슬픈 말 믿을 수가 없는걸요. 철없는 건지 조금 둔한 건지 나오는데 활짝 웃어 내 앞을 막고서만 크게 웃어. 부끄럼도 없는지 자존심은 굳게 잡아 하늘 위로. 어쩌면 다시 못할 바로 그 말 한 번도 못했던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가 좋은 날.
쉬는 시간 따뜻하게 안을 거예요.
보세요, 앞에. 앞에 보세요.
자, 유하의 짝꿍 뒤에서 따뜻하게 안습니다. 누굴까? 유하 함께.
또 커플룩이야, 커플룩.
사랑해요.
네.
유하의 짝꿍 누굴까? 안아주세요.
박수! 자, 이제 안아주고.
아! 자, 이렇게.
짝꿍이랑 상품이 걸려 있습니다.
나? 아니, 그렇게 하면 되지.
오, 좁네.
그래요?
아니야.
잡기 싫어.
와, 우리 요 장면이에요, 요 장면.
또 잡아야 돼.
어떡해, 우리.
우리?
이거 같이 먹으려고 준비했어요.
너무 고마워.
응.
응. 오, 최고다. 너 진짜 잘한다. 우리는 팀 동작. 주아, 주아, 주아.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리는
우리는 좋아요.
게임할 때는 주하 이렇게 말할게요.
주아, 아, 주아, 아, 유하의 아, 주미의 주에서 주아.
주아. 짧게. 주아, 주아. 주아.
추적.
자, 클로버. 네잎클로버 왜 준 거예요?
희망이 많으라고.
유하.
레이클로버.
뭐라고요?
레이클로버.
네일?
금반지?
선. 자, 유하. 유하. 시작.
라면.
에?
라면.
라면. 아니에요.
태연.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지금 갈게요. 아파트 광고 갑니다. 아파트 광고.
네?
2, 1, 큐.
우와.
이 뻔한 세상 한번 열어볼까? 창문 열어봤는데 공기도 좋아.
아, 기대돼.
자, 레디.
뻔뻔했어요.
문제인데 유하가 뭘 가지고 왔대. 이게 뭐예요? 네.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아, 이거는 퀴즈를 내면은 이렇게 문제를 내면 맞힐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네.
네.
제가 6살 때 많이 이렇게 놀던 건데 이렇게
김유하의 책입니다. 왜요? 이름이 부끄러워요? 어렸을 때 쓴 거라서? 김유하 이름이 왜?
는 6개이고 눈은 21개인 것은 합격.
불합격이에요. 불합격. 불합격이에요.
정답!
21개의 눈이 있잖아요.
바위 틈에서 나팔 부는 것은 실패.
나도 용돈이 있어요?
네.
얼마요?
그건 잘 파랑색.
초록색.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많이 받았어요.
색깔이 무슨 색깔이?
초록색.
초록색.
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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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아니더냐.
아, 주라 주라.
추라 추라.
예.
이거 너무 먹고 싶은데 냉면도 먹고 싶고 우리 아들이
그 뭐 그림 그릴 때 스 받아요?
네. 그림이 마음대로 잘 안 그려질 때.
그림?
커서 스트레스 받는 내가 부끄럽네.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시작.
나 사랑 하나에 죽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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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유하
너 아픔 하나에 죽고.
아픔 하나 해줄고.
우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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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콩이에요, 폼이에요, 폰?
폼 폼 폼. 폼 폼 폼. 유아.
나 폼 하나에 죽고.
그리고요.
하나의
아, 맞췄어.
그래도 괜찮네.
저는 근데 거울을 보긴 하긴 한데 저는 대박 잘했을 때 그냥 노래를 그냥 제가 들었을 때 오, 일본도 유명한 거.
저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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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새까만 선글라스.
유하 머리에 뭐 있어요?
응?
자, 유하 먼저 했어. 유하 먼저. 자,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랑
하늘?
노랑.
노랑 하늘? 좋아 좋아
생률.
유하 제일 빨랐어.
좋아.
유하.
새까만 선글라스.
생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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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가 이거 선글라스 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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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버린도
타임!
그린 머리.
널따란 내 머리 노랑도 노랑 브릿지.
네. 정답입니다! 정답! 검차! 25년 전입니다.